<laughs> 괜찮아요. 자, 자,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이일 월요일 한 주의 첫 시간이네요. 어, 빛나는 아침 샤이니모닝의 노원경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음, 이 자리에 나오신 모든 샤모 식구 여러분들, 어, 오늘도 주님을 만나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또 주님의 말씀으로 오늘 하루를 비춰보고 또 말씀으로, 어, 말씀을 따라 나아가는, 어, 한 주의 시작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음, 네, 찬양할게요. <laughs> 찬송가, 아, 찬송가 아니고 네, 악보 올렸던 주의 아름다움은 말로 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음. 주의 아름다움은 말로 다 형언할 수 없고 주님의 그 놀라우심은 다 표현할 수가 없네. 누가 그 지혜를 깨닫고 누가 깊은 사랑 측량할까? 보좌에 앉으신 주의 위엄 아름다우신 주님, 내가 주를 경외함으로 주님 앞에 홀로 섭니다. 찬양 받으시기 합당한 거룩하신 주님. 주의 아름다움을 주의 아름다움은 말로 다 영원할 수 없고 주님의 그 놀라우심은 다 표현할 수가 없네. 누가 그 지혜를 깨닫고 누가 깊은 사랑 측량할까? 보좌에 앉으신 주의 위엄 아름다우신 주님, 내가 주를 경외함으로 주님 앞에 홀로 섭니다. 찬양 받으시기 합당한 거룩하신 주님, 내가 주를 내가 주를 경외함으로 주님 앞에 홀로 섭니다. 찬양 받으시기 합당한 거룩하신 주님. 아멘. 음, 주의 아름다우심, 주의 거룩하심, 주의 지혜로우심, 주의 놀라우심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찬양으로 주님을 올려드렸는데 우리의 삶을 통해서 주님을 높이고 주님 찬양하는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역대하 육 장 이십육 절에서 사십이 절 말씀입니다. 역대하 육 장 이십육 절에서 사십이 절 말씀. 음.
음, 네, 읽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또 그들이 주님께 죄를 지어서 그 벌로 주님께서 하늘을 닫고 비를 내려주시지 않을 때에라도 그들이 이곳을 바라보고 기도하고 주님의 이름을 인정하고 그 죄에서 돌이키거든
주님께서 하늘에서 들으시고 주님의 종들과 주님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그들이 살아갈 올바른 길을 그들에게 가르쳐 주시며 주님의 백성에게 유산으로 주신 주님의 땅에 비를 다시 내려 주십시오.
이 땅에 기근이 들거나 역병이 돌거나 곡식이 시들거나 깜부기가 나거나 메뚜기 떼나 누리떼가 곡식을 갉아먹거나 또는 적들이 이 땅으로 쳐들어와서 성읍들 가운데 어느 하나를 에워싸거나 온갖 재앙이 내리거나 온갖 전염병이 번질 때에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 가운데 어느 한 사람이나 혹은 주님의 백성 전체가 저마다 재앙과 고통을 깨닫고 이 성전을 바라보며 두 팔을 펴고 간절히 기도하거든
주님께서는 주님께서 계시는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그들을 용서하여 주시옵, 주십시오. 주님께서는 각 사람의 마음을 아시니 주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위대로 갚아주십시오. 주님만 이 사람의 마음을 아십니다.
그렇게 하시면 그들은 주님께서 우리 조상에게 주신 이 땅 위에서 사는 동안 언제나 주님을 경외하며 주님의 길을 따라 살 것입니다.
그러므로 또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에 속하지 아니한 이방인이라도 주님의 크신 이름과 강한 손과 편팔로 하신 일을 듣고 먼 곳에서 이리로 와서 이 성전을 바라보며 기도하거늘
주님께서는 주님께서 계시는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이방인이 주님께 부르짖으며 간구하는 것을 그대로 다 들어주셔서 땅 위의 모든 백성이 주님의 이름을 알게 하시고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처럼 주님을 경외하게 하시며 내가 지은 이 성전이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곳임을 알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의 백성이 적과 싸우려고 전선에 나갈 때 주님께서 그들을 어느 곳으로 보내시든지 그곳에서 주님께서 선택하신 이 도성과 내가 주님의 이름을 기리려고 지은 이 성전을 바라보며 그들이 기, 주님께 기도하거든
주님께서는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의 살, 사정을 살펴보아 주십시오.
죄를 짓지 아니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이 백성이 주님께 죄를 지어서 주님께서 진노하셔서 그들을 원수에게 넘겨주실 때에도 멀든지 가깝든지 백성이 남의 나라로 사로잡혀 가더라도
그들이 사로잡혀간 그 땅에서라도 마음을 돌이켜 회개하고 그들을 자, 사로잡아간 사람의 땅에서 주님께 자복하여 이르기를 우리가 죄를 지었고 우리가 악행을 저질렀으며 우리가 반역하였습니다 하고 기도하거든
또 그들이 자기들을 사로잡아 간 사람들의 땅에서라도 마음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여 주님께 회개하고 주님께서 그들의 조상에게 주신 땅과 주님께서 선택하신 이 도성과 내가 주님의 이름을 기리려고 지은 이 성전을 바라보면서 기도하거든
주님께서는 주님께서 계시는 곳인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의 사정을 살펴보아 주십시오. 주님께 죄를 지은 주님의 백성을 용서하여 주십시오.
나의 하나님, 이곳에서 사람들이 기도를 할 때마다 주님께서 눈을 떠 살피시고 귀를 기울여 들어주십시오.
주 하나님, 이제는 일어나셔서 주님께서 쉬실 곳으로 들어가십시오. 주님의 능력이 깃든 궤와 함께 가십시오. 주 하나님, 주님을 섬기는 제사장들에게 구원의 옷을 입혀주십시오. 주님을 믿는 신도들이 복을 누리며 기뻐하게 해주십시오.
같이 주 하나님, 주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사람을 내쫓지 마시고 주님의 종 다윗에게 베푸신 은총을 기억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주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사람을 내쫓지 마시고 주님의 종 다윗에게
아멘. 음. 자, 성전이 완공되었습니다. 어, 성전이 완공되어서 솔로몬이 봉헌 기도를 드리는 것입니다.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켜보는 가운데서 어, 주의 제단 앞에 하늘 향해서 두 손을 어, 팔을 벌리고 그리고 기도를 합니다. 먼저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높입니다. 하나님은 언약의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고백하며 아버지 다윗과 약속하신 것들을 지켜주심을 감사해야 합니다. 또한 이후에 아버지 다윗과 약속했던 것들, 내 율법대로 살기만 하면 내 자손 가운데서 이스라엘 왕위에 앉을 사람이 끊어지지 않게 하겠다라고 하신 약속을 지켜주시기를 간청하고 있습니다. 낮이나 밤이나 주님의 이름을 두시겠다 말씀하신 이 성전을 살펴주시기를, 그리고 이 성전을 바라보면서 기도하는 모든 기도를 주님께서 들어주시고 또 용서해 주시기를 간청하고 있습니다. 음, 여기까지는 어제 본문의 말씀이에요. 어, 솔로몬은 하나님의 징계의 시간, 즉 가뭄일 때에도, 비가 오지 않을 때에도, 또한 전쟁일 때에도, 포로로 잡혀갔을 때에도 모든 것이 기근의 시간이죠. 백성들이 이 성전을 바라보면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인정하고 죄에서 돌이킨다면 주님께서 그들의 죄를 용서하시고 살아갈 올바른 길을 가르쳐 주시기를, 그리고 주님께 어, 유산을, 주님께서 유산으로 주신 이 땅에서 다시 비를 내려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전쟁 때든지 포로로 잡혀갔을 때든지 그곳에서도 마음을 돌이켜서 회개하여 주님께로 돌아올 때 주님께서 그들의 간구와 기도를 들어주시고 또 그들의 사정을 살펴주시기를, 죄를 사하여 주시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삼십오 절, 어, 삼십이 절 말씀을 보면요. 삼십이 절. 음, 어, 삼십이 절 말씀을 보면 이방인이라고 할지라도 먼 곳에서 와서 이 성전을 바라보고 기도할 때에 그 이방인이 부르짖는 기도에도 응답하여 주시기를, 또한 주의 백성 이스라엘처럼 주님을 경외하고 이 성전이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곳임을 알게 해달라고 그렇게 간구하고 있습니다. 이 당시만 하더라도 이방인은 성막 또 성전의 자유로이 출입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을 성전을 향하여 기도할 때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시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어, 하나님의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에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이 또한 주께로 돌아오면 하나님의 자녀들로 품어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회개하는 심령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긍휼의 하나님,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있습니다. 진실한 마음, 그리고 정직한 마음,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정직하고 진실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회개하면서 돌아오는 이들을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십니다. 그 마음의 중심이 정말 하나님께로 돌이켜서 다시 돌아오는 자들, 회개하는 이들의 기도를 하나님께서는 들어주시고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그러나 언제나 회개가 먼저입니다. 죄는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를 가로막고 있습니다. 죄로 가득 찬, 어, 채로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이 죄가 먼저 하나님 앞에서 처리가 되어야 합니다. 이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막힌 담을 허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어, 주의 십자가로, 주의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로, 그의 생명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씻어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이 죄 씻음의 은혜를 믿는 자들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의 능력을 믿는 이들에게 주님께서는, 하나님께서는 영생을 허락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 그 주님이 나를 구원하셨다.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모든 이들, 어, 이들에게는 어, 하나님께서 영생을 허락하시죠. 영원한 생명을 허락하십니다. 회개가 먼저입니다. 회개가, 어, 회개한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허락하십니다. 영원한 생명을 허락하십니다. 어, 회개 없이는 주님을 만날 수가 없습니다. 회개가 먼저입니다. 솔로몬의 봉헌 기도는 성전이 하나님의 임재와 그리고 응답의, 하나님의 기도의 응답의 자리인 것을 선언하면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사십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십 절. 나의 하나님, 이곳에서 사람들이 기도를 할 때마다 주님께서 눈을 떠 살피시고 귀를 기울여 들어보시오. 음, 들어주시오. 들어주십시오. 사십 절 말씀, 하나님의 눈과 그리고 하나님의 귀가 성전에서 드리는 기도에 집중하기를 간구하며 또한 중보 기도를 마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 우리가 교회에 모여서 함께 예배하고 기도하는 것, 이것은 모든 그리스도인들과 교회 공동체의 신앙의 근간이 됩니다.
그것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각자의 일상의 삶 가운데에서 구별되어 드리는 그 시간, 우리의 골방의 시간, 또한 큐티의 시간, 이 시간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주시는 시간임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공예배, 주일에 나와서 함께 공동체로 드려지는 예배, 우리의 삶의 예배들, 어, 우리 이 자리도 주님께서 만나주시는 자리라는 것을 어, 우리 한시라도 잊으면 안 되겠습니다. 하나님은 단지 성전에 갇혀 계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성전을, 교회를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바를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음, 이 성전에서 우리를 만나주시겠다가 약속하셨지만 이 성전에 갇혀 계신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온 땅의 창조주시고 다스리시는 분이십니다. 음, 하나님은 이 성전에 갇혀 계실 분이 아니시죠. 우리의 교회, 우리의 성전을 귀하게 여기고 또 사랑하고 또 헌신하는 이들을 하나님께서는 귀하게 여기십니다. 또한 성전에서 드리는 기도, 또 성전을 향해 드리는 기도를 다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먼저는 회개하며 주님 앞에 나아갈 때, 그리고 주님을 신뢰함으로 우리의 간구를 주님 앞에 올려드립시다. 영원한 우리의 성전 되시고 영원한 우리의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주님의 이름으로 드리는 우리의 기도를 주께서 받으시고 기뻐하십니다. 성전은 기도와 기도가 응답되는 장소입니다. 주의 교회를 사랑하며 밤이나 낮이나 향기로운 기도를 올려드리는 우리 샤모 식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의 샤이니 액션. 어, 우리 마음의 성전을 주님께 드립시다. 먼저는 철저한 회개의 기도. 하나님께 간구합시다. 회개의 영을 부어주십시오, 주님. 우리를 비춰주셔서 회개하게 하시고 우리가 알지 못했던 죄까지도 주님 앞에 고백하게 하여 주십시오. 어, 오늘 샤이니 액션은 그러한 회개의 기도 드리기입니다. 이제 같이 기도할게요. 우리 마음의 중심이 언제나 주님을 향하게 하여 주옵소서. 회개함으로 정결한 주의 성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과 하나 되어서 주의 교회를 어, 이 땅 가운데 주의 교회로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음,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음, 솔로몬이 성전을 봉헌하면서 드리는 이 감격의 기도 느껴지지 않으신가요? 너무나도 기뻐서 주님 앞에 드리는 이 기도. 어, 하나님 앞에 두 팔 벌려 나올 때 하나님 우리를 받아주십니다. 안아주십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기도하며 또 회개하며 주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음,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우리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도록 할게요. 오늘도 주님 주시는 그 빛으로 진리의 빛, 사랑의 빛, 그리고 생명의 빛을 비추는 샤이니 데이가 되십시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